자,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보여드릴 영상은 해외에서 가장 어렵다고 난리난 죽음의 마크. 들어간 모드만 150개 정도 되는 그냥 새로운 마크라고 보시면 됩니다. 처음 실행할 때부터 일반 마크랑은 다르더라고요. 어렵다고 난리난 죽음의 마크이기 때문에 마크 초고수 생존왕을 한번 모셔봤는데, 자, 생존왕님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생존왕 늑이라고요. 오, 여기 맛있는 흙이 있네요.
나가주세요.
안녕히 계세요.
<laughs> 잘못 불렀네. 아, 이런, 잘못 불렀네. 동네 바보를 불러버렸네. 자, 동네 바보님 나와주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동네 바보예요.
자, 오늘 동네 바보 능님과 사실 제가 생존왕이었습니다. 여러분들 생존왕 램램이 함께하는 오늘 죽음의 마크 저희가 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게임 모드를 풀면은, 자, 처음 이거 다르죠. 벌써부터 일단 목마름이 생겼고요, 체온이 생겼고요, 그리고 뼈가 생겼습니다. 그래서 여기 팔이 부러질 수도 있고 다리가 부러질 수도 있고요. 그리고 몬스터한테 머리를 맞으면은 바로 즉사합니다. 헤드샷.
오,
자, 이런 식으로 부서지는 마크고요. 저희 일단은 <clears throat> 나무를 캐봅시다. 뭔 소리야 이거?
램님, 나무는 손으로 캘 수가 없습니다.
어? 왜죠?
실제로 못 캐잖아요.
<laughs> 자, 한번 나무를 한번 손 한번 캐볼게요.
아닌가요? 아, 오케이.
자, 이게 왜 어렵다고 난리난 해외에서 죽음의 마크인지. 근데 어디서 자꾸 노래소리 들리는데? 이거 무서운 소리인데 약간?
램님, 왜 옆에 요정 달고 계시죠?
요정이요?
네, 요정인데 저기?
난 없는데?
요정 있는데요?
어!
어우!
오!
어우! 어우, 쬐! 어우!
오오오!
어우, 쬐! 도토리. 도토리.
자, 도토리를 저희는 먹을 수가 없습니다. 레벨이 딸려요. 자, 여기는 뭔 소리야? 자꾸 노래, 약간 무서운 노래 소리 들리는데? 어! 어!
이 요정인데, 요정? 잘가.
아!
아!
<laughs>
아니, 저기요! 요정을 때리니까, 네?
저기 왜 있어? 마크 이상해! 자, 나무가 캐지지 않습니다. 저희가 오늘 자체 미션으로 다이아 하나 한번 캐볼게요. 못 캘 수도 있습니다. 근데 오늘은. 자, 능님 일로 와보세요.
아, 캐시. 네. 나무 안 가져가나요?
일단은 나무가 안 나오기 때문에, 자, 거기 나무가 그거는 저희 못 씁니다. 못 쓰고 나뭇잎을 부숴보세요.
도토리 가져왔어요.
나뭇잎. 나뭇잎을 부수면 이렇게 막대기가 나오거든요.
나뭇잎?
땅에. 떨어질 때는 우클릭으로 주우시면 됩니다.
오.
자, 그리고
이거는 나뭇잎.
이제 막대기를 얻으셨으면은 이제 자갈을 찾아봅시다. 자갈 물가로 한번 가서. 자, 그리고 여기 있는 거는 이거는 부수면 돌이 나옵니다. 바위. 이거 돌을 이 돌멩이를 4개를 합치면은 cobblestone이 돼요. 자,
저 그러면 cobblestone 만들 수 있어요.
cobblestone은 근데 지금 뭐 만들어봤자 자, 일단은 자갈을 찾아야 돼. 자갈.
오, 머리도 셀 수 있네.
자갈, 오.
아, 같이 가요. 같이 가요.
뭔 소리야? 아, 여기 이상한 거 있어. <laughs> 점점 이렇게 올라옵니다, 맵이.
오우!
그리고 신기하죠?
저 애완용을 키우면 안 돼요?
안 돼, 안 돼, 안 돼요.
안 돼, 안 돼, 안 돼.
여기 집이 있거든? 집에 뭐 필요한 거 있나 한번 보자. 자갈이 있어야 되는데. 자갈이 안 보이네. 그리고 여러분들 여기는 스폰 포인트가 안 됩니다. 침대에서 자도 스폰 포인트가 안 된다고 해요. 작업대. 작업대 가져가자.
이건 뭐지?
자, 책은 부수면 뭐 나오지? 뭐 아무것도 안 나오네?
램님, 뱀 있어요, 뱀!
자, 체온 지금 여러분들 가운데 동그라미가 좀 빨간색 점점 밝은색으로 변하고 있죠.
뱀!
저희 체온이 올라가고 있다는 거예요. 체온이 올라가면은 나중에 불탑니다. 자,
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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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뱀.
뱀 어디?
아까 뱀 있었어, 뱀.
여기 피라미드 있다. 아, 잠깐만. 목마름이 지금 3칸밖에 안 남았거든요?
아, 목마르.
우리 자갈 찾아야 돼. 지금 이럴 때가 아니야.
아, 걱정 마세요.
자, 사막에 가면 여러분들 진짜 사막은 덥잖아. 자갈이다! 부싯돌, 부싯돌.
오징어를 먹을 수 없나요?
자, 일단 부싯돌을 얻어야 돼. 부싯돌 저희.
부싯돌. 오케이, 얻었다.
부싯돌 얻었어? 나는 안 나와.
네.
아빠 나와줘.
아, 램님, 부싯돌도 못 얻으세요? 어? 자, 드릴까요, 제가?
아, 진짜 안 나와.
자, 드릴까요?
예.
자, 여기 하나 있습니다, 여기.
오케이. 이거를 이제 어떻게 하냐면은 딱딱한 데다가 돌 같은 데. 돌 같은 데다가 내리 찍습니다. 아, 나 잠깐만. 화면 이상해졌어. 자,
어디 계세요?
일단 돌 있는 데로 가야 돼요. 이거 이상한 거 있어. 뭐야?
램님, 저기! 뱀, 뱀, 뱀!
괜찮아요? 여기 우클릭을 하면은 이렇게 조각이 납니다. 이거를 아, 안 보여! <laughs> 자, 이게 여러분 왜 그러냐면은 저희가 지금 목말라서 그래요. 목마름을 채워주겠습니다. 물을 마시자. 이거 그냥 물 먹으면 안 되는데 시프트하고 우클릭하면 먹어집니다.
나는 조각이 안 나지?
그거 우클릭 딱 그 돌에다가
아, 됐다.
하고 이거를 만드세요. 일단 나이프를 만드세요. 이렇게. 그리고 이걸로 이 풀들을 없애면은 이렇게 끈이 나옵니다. 끈.
씨앗? 여기 있습니다.
아, 씨앗이 아니라 이런 거.
여기, 여기, 여기.
섬유 같은 거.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
이거를 세 개를 합치면은 끈이 나와요. 저한테 주시면 제가 끈 만들어 드릴게요. 이 끈으로 이제 저희는 곡괭이랑 도끼를 만들어야 돼요.
오, 끈, 끈.
저희는 지금 나무를 그냥 손으로 캐면은 원래 현실에서 여러분들 손으로 못 캐잖아요? 똑같습니다.
네.
완전 현실 모드이기 때문에 저희가 도끼를 만들어서 캐야 돼요. 자, 일단은 우리 자갈 막대기 더 필요해.
자갈, 오케이. 자갈 여기 많거든요. 제가 자갈 캐 갈게요.
자, 그러면은 이제 여러분들, 자, 조합법을 한번 볼게요. 저희가 일단은 만들어야 될 게 도끼인데, 도끼는 만드는 거 간단합니다. 막대기랑 이거랑 이것만 있으면 돼요. 와, 아직까진 괜찮아. 아직까지는 살만해.
너무 쉬운데요?
자, 이걸로 이제 나무를 캐면은, 자, 오케이. 이제 이걸로 이렇게 나무를 캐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하면 나무가 나옵니다. 나무 어딨어? 어? 나무 여기 있다. 자, 나무가 나왔죠. 이 나무를 여러분들 올려두면 원래 목재가 돼야 되지만 목재가 안 돼요. 이거는 이렇게 올려두고 우클릭을 해야 됩니다. 장작 패는 것처럼.
장작을 패요?
네, 그것처럼.
오.
자, 이 상태에서 얘를 우클릭을 하면은 막대기가 나와요. 저도 이제 여기까지만 압니다. 다른 거는 이제 저도 체험을 해봐야 되고요.
총 없나요, 총?
총 있습니다, 여기.
오.
자, 일단 우리 화로도 만들어야 되니까 바위 많이 캐고 저희 동굴로 들어갑시다.
오케이. 근데 부싯돌이 지금 많이 없어서.
부싯돌 더 있어야 돼. 곡괭이까지 만들고 가자. 제가 이거 실 더 만들게요.
오케이. 램님. 진짜.
자,
자, 부싯돌 여기 있습니다. 가서, 탓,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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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탓.
이게 많이 필요해 진짜. 이거 4개로 설마 양털 만들 수 있나? 양털 만들 수 있네?
이거 조합대는 어떻게 만들어요?
조합대요? 조합대. 아! 이거 칼 부서졌다. 와, 내구도 금방 다네.
조합대 클릭 9칸짜리 9칸. 오, 뭐야?
뭐야!
예, 뭐야 저거?
으아! 으아! 으아!
도망가야겠어.
지금 오른쪽 아래 여러분들 저 지금 머리에 치명상 입었습니다. 저기 빨간색 뜨면 죽어요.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아! 내가 부싯돌 줘! 부싯돌! 그니까 넌 죽어도 되는데 부싯돌은 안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가져가, 다 가져가. 내가 있는 재료 다 줄게.
안 돼! <laughs>
여기 어디지? 새로운 세상인가?
이게, 아, 잠깐만, 나도 쫓아오는데? 잠깐만, 큰일 났다.
빨리 저한테 죽으세요, 빨리.
그쪽으로 TP 할게요.
잠깐만, 여기 또 이상한 게 있는데요?
아, TP 했는데! <laughs> 얘 뭐야!
아, 이상한 게 있어요. 으아!
아, 여기, 나 물 마시고 올게. 물. 더러운 물이라도.
안 되겠다. 얘랑 싸울게요.
어려워.
자식이!
자, 머리 맞으면 바로 즉사예요. 어지러워.
아, 괜찮아요.
멀미난다. 자.
여기 어디지? 또 새로운 세상인가?
야, 얘 못 잡겠네. 너무 세. 자.
이쪽은 너무 평온해, 평온.
상자 있다. 이거 뭐 하는 데야?
여기 동굴도 있고 평온해요.
다이아?
아, 무슨.
아, 잠깐만, 우리 오늘 다이아 하나 키가 미션인데 다이아를 얻었는데 이거 뭐지? 저희가 그래요.
그럼 그거 가지고 좀만 더 할까요?
저희 한번 좀만 더 해봅시다. 다이아 한번 캐볼게요.
예, 재밌네요, 이거.
아! 죽었어.
이쪽에 뭔가 신기한 거 있는데요? 상자 엄청 많아. 일로 와보세요.
안 돼! 여긴 또 뭐야?
일로 와보세요.
예?
전설의 드래곤하고 누구랑 싸우고 있어, 쟤랑. 위에 있는 애랑 싸우고 있어요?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위에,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위에, 위에, 위에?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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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아! 아, 나 노린다!
<laughs> 가지 말랬잖아요.
공격 안 하는데?
드래곤 쪽에 상자 엄청 많거든요?
아! 아!
오, 램램한테 간다. 저 상자 먹으러 갈게요.
화면이 이상해졌어요. 삐 소리 나. 와.
와, 여기 상자 엄청 많아, 여기.
우리,
와, 철개. 황금 조각.
아, 일단, 드래곤은 착한 애 같은데?
형님.
잠깐만, 위에서 뭐 떨어지는데? 저, 레고나? 얘네 공격 안, 아! 아!
빨리 저한테 오세요, 빨리. 저 엄청 많아요, 템.
오케이, 오케이. 여기, 여기.
다 먹고 있어요, 지금.
꼈어, 꼈어, 꼈어.
오!
오케이.
상자 엄청. 와, 여기 다이아.
와, 골든 너겟. 우와, 금이야, 금.
형, 저한테 제가 풀세트 드릴게요, 풀세트.
완전 신기해. 이거 완전 진짜 그 다른 마크인데?
철 풀세트.
네, 저 진짜 죽음의 마크답게.
이거 보세요.
아! 못 입어!
예?
못 입어요.
못 입어요? 왜요?
이게 그 인벤토리 연 다음에 왼쪽 아래 스킬이라고 있거든요. 스킬 누르면은 디펜스 레벨이 4 이상 8 이상 돼야지 저희가 갑옷을 입을 수 있어요.
아. 아. 와, 여기.
잠깐만. 이거 칼도 저희 못 써요. 칼도 제대로 그 능력대로 쓰려면은 어택 레벨이 8이 돼야 됩니다.
아.
근데 저희 지금 어택 레벨 1이에요.
와.
저 어택 레벨 찍을게요. 아, 이 레벨이 없어 우리. 죽어가지고.
초보네, 초보. 다, 싹 다 초보네.
이거 안 때려져?
이거 뭐지?
여러분 이거 보세요.
와! 형님.
어?
황금 조각.
야, 너가 일로 와봐. 이거 닭 한 마리 한번 잡아보세요. 칼로.
닭. 갑니다. 안 때려줘.
레벨이 없어서 공격 있어도 공격을 못해.
아.
<laughs> 이거 쓰레기 아니야. <laughs>
아, 망했네.
자, 그러면은 저희 빨리 그러면 우리 기본템으로 그것만 지급하자.
자, 그 도끼랑 여기 있다. 이것만 능님 이거 가져가세요.
램님, 도망가야 될 것 같아요. 램님, 도망가야 될 것 같아요, 램님.
왜? 드래곤 떴어? 자, 이것만 여러분들 갖고 시작할게요.
날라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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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램님! 날라가요!
저희 붕대도 조금 갖고 시작하겠습니다. 능님 붕대 드릴게요.
아, 오케이. 빨리 가렴.
붕대, 아, 나 못 준다. 이거 너가 밴드 쳐서 그냥 꺼내야 돼.
아, 오케이.
와, 진짜 어렵다. 아!
오, 재밌네요.
아, 뭐야, 나 물었어! 야, 얘가 나 물었어! 나 난다! <laughs> 이 뭐야! 야, 뭐야!
잘 가!
야, 뭐야, 얘! 뭐 납치 당했어요, 여러분들!
잘 가! 잘 가!
살려줘!
잘 가!
네, 잡을게.
잡을 수 있어요?
건방지. 잡았어, 잡았어.
오!
아! 아, 잠깐만, 나 오른쪽 팔 뼈 부러졌는데? <laughs> 왼쪽 발목이랑?
<laughs> 빨리 붕대 가보세요, 붕대.
아, 붕대. 잠깐만요. 자, 붕대 감는데 2초의 시간이 걸립니다. 현실적이죠? 자, 그리고 머리도 치료해줄게요.
야.
머리가 지금 다쳤거든요? 아! 야, 누가 나한테 총 쏴! 야, 누가 도망가! 뒤에서 누가 나 왼쪽, 오른쪽 팔.
뭐? 에? 재료 파밍하고 있는데? <laughs>
와, 왼쪽 팔 아예 부러졌어.
붕대 빨리 받음, 빨리. 자갈.
잠깐만, 이거 우리 동굴. 네가 이거 꺼내, 이거. 잠깐만, 잠깐만, 총든 스켈레톤 도망가! <laughs>
뭐야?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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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도망가. 일단 아침을 한번 바꿀게요, 여러분들. 너무 추우니까 이 기온 때문에 밤 되면 추워가지고 저희 막 화면 얼거든요. 여기, 여기, 여기. 저희 그 야간 투시만 또 쓸게요. 누나 일로 들어와.
어디 갔지? 아, 오케이, 오케이. 편안하다.
와, 이거 못 캐.
오우. 소리 들어봐요, 소리. 오우, 야.
잠깐만.
부싯돌로.
이거 돌밖에 못 캐. 나 지금 레벨 4거든?
예?
레벨 4니까 내가 이거 마이닝 스킨 올릴게. 스킬.
부싯돌이다.
와, 근데 소리 완전 레벨이 4가 돼야 돼. 잠깐만, 레벨을 올리려면은 어떻게 해야 되지?
몬스터를 잡아야 되나?
몬스터 잡아야 되는데. 몬스터 나 좀 잡고 올게.
그 닭 잡으세요, 닭.
나 물도 좀 마실게. 너가 목마른 물도 좀 먹어.
오케이, 오케이.
야, 뭐야, 내 앞에 또 이상한 애 있어! 너가! <laughs> 내 앞에 또 이상한 애 있어.
가서 자꾸 친구를 만드세요. <laughs>
아이, 쟤 뭐야, 물에서 올라왔어. 쟤 뭐야. 아니, 잠깐만, 물에서 수영하던 잠수하던 얘가 갑자기 날아다니는데? 도망가! 너가! 들어와, 들어와! 아, 이거 막혔잖아.
부싯돌을 엄청 많이.
너가 쟤 잡자, 스켈레톤. 안 되겠다.
나 칼이 없는데?
머리 맞으면 바로 즉사예요.
가서 나무 좀 해야겠다, 나무 좀.
아! 나 머리 맞았어.
아!
<laughs> TP할게, TP할게.
아니!
뭐야? 너도 죽었어?
아니, 저기. 저 아래쪽.
아, 오케이, 오케이. 나 먹을 것, 나 죽었던 것 좀 갖고 올게. 야간투시 좀 쓰고 갈게요, 여러분들. 와, 진짜 세. 네가 우리 같이 가야 돼.
오케이, 지금 막대기만 가지고 칼 만들게요.
아, 잠깐만. 맞지마, 맞지마. 머리 맞지마. 오케이.
오케이, 간다.
늑대 잡을게요, 그냥.
늑대요? 늑대 지금 엄청 많은데? 몰려들 것 같은데? 몰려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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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려든다.
아니야. 아!
제가 잡을게요. 한 명. 오케이, 오케이.
얘네 양이다. 양이 왜 이렇게 생겼어? 무섭게 생겼어.
늑대는 약해, 늑대는 약해. 늑대 고기 나서 고기, 고기. 오, 늑대 고기.
오케이. 자, 마이닝은 올려야 돼요.
램님 미트 드릴게요, 미트.
네. 마이닝 레벨 지금 3이거든? 1원만 더 하면 우리 철 캘 수 있어, 내가.
철. 뭐야.
얘 손으로 잡아야겠다. 내구도 너무, 너무 많이 달아.
어우, 어우, 나 지금 팔에 치명상. 오우야.
경험치 제가 먹을게요. 여기 오징어 많다.
네.
오징어 잡아서 경험치 올리자. 경험치 제가 먹을게요.
오징어.
이건 뭐야?
와, 때리는 소리 엄청 리얼하다.
그니까 퍽퍽 소리 나는데?
톡톡.
<laughs> 자, 여러분들 죽음의 마크입니다. 지금 저희 엄청 많이 죽었어요. 와, 동굴에서 철 하나 캐는 것도 맘대로 못해. 레벨이 있어야 돼. 레벨 올릴 수 있나? 올렸다. 자, 이게 여러분 그냥 물을 먹으면 사실 안 되거든요. 이게 더러운 물이어가지고. 자, 저희 들어갑시다. 능님 아까 동굴로.
오케이. 오, 이거 뭐야.
아, 동굴이다. 바로 앞에. 자, 지금 체온이 지금 내려가고 있습니다. 저희 여기 약간 살짝 눈 지역이어가지고.
오, 추워. 오, 오,
어? 이건 뭐야? 일단 캘 수 있는데 저는 철곡갱이를 캘게요. 자, 석탄 캐고. 많이 추워 여기 지금.
오. 불 없나요, 불?
철 캐야 돼 우리. 철 일단.
철, 철, 철.
여기 있다. 철 발견. 드디어 철을 캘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야,
자,
나 뭐 올리지, 스킬? 공격 스킬 올려야 되나?
뭐야?
네?
아, 나무 곡괭이로 캐야 되나봐. <clears throat>
나무를 지금 가져가야 되나?
자, 여러분들 이거 확인만, 이거 나무 곡괭이만 지급을 돌곡괭이로 그냥 받을게요, 여러분들. 아, 이거 꺼낼 게 너무 많다. 와, 너무 어려워가지고. 이거 잠깐만요. 이거랑 작업대랑 화로만 꺼내자.
오케이.
작업대는 필수.
오케이.
그냥 철개랑 금괴 엄청 많은데 근데? 아까 드래곤 때문에?
아, 그래?
금괴 13개랑 철개 13개 있음.
어? 그러면 철 없어도 되네. 그러면 작업대에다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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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램님!
뭐야? 오, 깜짝.
이상한 거 소환하지 말아. 이거 뭐 나왔는데? 보스?
깜짝이야, 뭐야?
이거 뭐 나왔어요.
아, 마크야.
보스 뭐 나왔어, 보스.
잠깐만. 느가 막대기랑 그 철 좀 줄래?
뒤에 있는 거 봐.
철곡갱이 만들자.
철, 밤.
막대기 없구나. 내가 나뭇잎 가서 캐올게. 거기 있어.
야, 드래곤을 저렇게 좋은 파밍 재료였네, 거기가.
자, 저희가 약간 여러분 살짝 치트를 썼지만 가까이 가도 될까? 괜찮겠지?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들어가세요. 마음껏.
여기 이상한 데가 있어. 와! 느기한테 갈래 그냥. 동굴은 좀 안전하겠지? 느기 어디 갔어? 삐삐득. 작업대 어딨죠 저희?
여기.
자,
나 부시들 많아.
근데 느기한테는 잠깐만. 느기한테는 철곡갱이 줘도 느기 마이닝 레벨 안 올려서 못 캘 텐데 내가 캐야겠다. 두 개 다. 저희 내려갑시다. 다이아 캐러. <clears throat>
아, 목말라.
아, 목말라서 죽겠는데? 큰일 났네.
물병, 물병.
아, 잠깐만. 와, 버섯 캘라니까 버섯 캐려면 마이닝 레벨 8이어야 된대.
램님 죄송해요. 버섯 캐니까 뭐 나왔어요.
아! 쟤 왜 또 나왔어?
버섯 캐니까 쟤 나왔어.
막혔어, 막혔어.
오케이.
나.
막아버렸다. 전 갑니다, 램님. 수고하십시오.
밑에 뭐가 있는데?
네?
밑에 뭐가 있어.
위험하면 저한테 오세요.
와! 야, 얘네 뭐야?
<laughs> 구타당했다는데요?
<laughs> 맵 엄청 신기하죠, 여러분들? 잠깐만, 여기 물개가 있는데, 누가?
예?
와, 진짜 어렵다. 저번에 또 난이도 그거보다 더 어려운 것 같아. 야, 하늘에, 잠깐만. 하늘에 성이 있어.
하늘에 성이 있다고요? 하늘성?
진짜.
에이.
아, 진짜로. 올라갈 수 있는데? 제가 한번 가볼까요? 땅에 그냥 떠있는 성도 있고. 깜짝.
저거 그거 아닌가?
뭐지?
근데 이거 추운데요?
<laughs> 바다라서 그래요. <laughs>
<laughs>
자,
와, 이 구경하는 맛도 있네요, 이거 맵이.
내가 밀어줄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밀어줘! 아! 아, 빨리! 빨리! 뒤로 가자.
자, 올라가면 뭐가 있을지.
막 하늘에 그 막 구름.
저 올라가고 계세요? 저 앞에.
아!
뭐야!
램님!
TP에!
템 다 떨어졌어요, 램님!
<laughs> TP에! 자, 저 인어공주다.
아이고, 우리 아까운 템.
잠깐만, 저 인어공주 보고 올게요.
<laughs> 인어공주요?
예. 네. 뭐야? 에? 뭐야! 네가 나 끌려간다! <laughs>
어디가?
뭐야?
어디가? 역시 인어공주 노래소리가 짱이죠.
인어공주한테 죽었어. 사이렌이구나, 사이렌. 쟤네.
다 왔다.
와, 맵 되게 신기해.
저기 감옥도 있는데, 저기 성 같은.
일단, 이, 지금 죽음의 마크는요, 안전한 곳이 단 한 곳도 없습니다.
지금 너무 어려워서 맵만 탐험하고 있어요.
스폰 포인트도 안 되기 때문에 이게 죽으면 거의 그냥 처음부터 다시 시작.
야! 이거 뭐야 이거 금.
왜?
어? 뭐 있는? 하! 아, 봐.
뭐 있어? 한번 들어가 보자.
나 치명상, 치명상.
야, 좀비가 이상한데?
아, 치명상, 치명상.
좀비 봐봐. 좀비 이상하게 생겼어.
준비? 아.
아, 미안. <laughs> 아, 미안. 아, 다이아도 못 캐고. 와, 오늘 미션 완전 대실패.
안에 어떻게 들어가지?
근데 아까 따지고 보면 저희 다이아 3개 얻었잖아요. 그쵸?
네.
일단.
램님. 램님.
아, 잠깐만. 야, 쟤네, 아!
저 유령 보이는데요?
야, 나 또 끌려간다!
저 유령 보여요, 눈앞에.
와! 와, 저 해왕류 있는데요. 원피스에서나 보던.
아.
<laughs> 아, 진짜로. 유령? 어디?
여기로 올라가 보자, 한번.
유령이 어딨어?
아까 눈앞에 막 유령도 다니던데?
에이. 그거 줘보세요. <clears throat> 올라가 보자.
올라? 오케이.
올라오세요? 뭐야?
하!
여기 똑같은 데인데?
똑같은데요? 잘못 올라갔나?
여기 내려가면 뭐가 있을까?
한번 내려가 볼까요, 한번?
아! 아! 아니요, 해왕류 있어요. <laughs> 내려오자마자.
<laughs> 해방류라뇨.
아, 진짜로. 아, 진짜 해왕류.
아, 장난도,
아, 진짜 해왕류. 아, 진짜 해왕류에 해왕류. 어? 요정이다, 진짜. 요정은 때려도.
아!
어? 이건 또 뭐야? 와, 진짜 우와, 맵 올라오는 거 봐. 이게 여러분들 죽을 때마다 새로운 곳으로 TP가 되거든요. 오! 여긴 좀 안전한 데인가? 랜턴. 여기 좀 안전했는가 봐. 여기 되게 신기해서 마무리를 지을 수가 없네요, 여러분들.
와. 이 젤리는 뭐죠?
랜턴이래. 이게 눈 지역도 한번 가보고 싶은데 일단 죽을게요.
랜턴?
저 죽어서 계속 새로운 데 한번 발견해볼게요. 이왕 이렇게 된 거 여러분들 더 많은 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죽고 눈 지역이야?
눈지역이다, 나.
저 갈게요. 사슴도 있다 여기.
시슴.
자, 눈 지역 오니까 여러분들 일단은 저희 온도가 내려가고 있고요. 물이 이상해.
이건 뭐지?
야, 누가 물이 이상하게 생겼는데? 들어가 볼까? 아!
와, 저기 무슨 큰 탑 있어요.
아!
램님 이거 보세요. 저 큰 탑.
잠깐만, 물에 들어가 보세요.
아.
<laughs> 물에 들어갔더니 팔이 부러졌어요.
아, 저기요.
<laughs> 여기까지만 한번 붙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반응이 좋으면은 이거 약간 생존기로 해도 재밌겠는데? 제대로 아예?
인정.
1화, 2화, 3화 해가지고 저희가 한번 여기 보스를 한번 잡을 때까지 한번 체험을 해보는 거지. 살아남아서.
여기 상자 안에 뭐 있어요? 가죽 갑옷이, 아.
아! 아!
여기 뭐 올라가야 되나? 2층, 3층 있는데? 보고 싶은데?
게임 모드에서 한번 올라가 볼까요, 저희?
오케이.
죽었습니다. <laughs> 뭐야, 여긴 또 뭐야?
오, 2층 거미.
아, 잠깐만, 누가?
3층. 네? 아, 저기요! 저, 뭐야, 보고 있었는데.
여기 뭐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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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아! 아!
여기도 있다. 탑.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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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기 뭐 있어요, 림님.
와, 피.
마을 같은 거.
와, 여기 뭐야? 아, 맵이 여기 진짜 볼 게 엄청 많다.
이쪽에 맵 같은 게, 여기 마을도 있고.
게임 모드 하고 볼게요, 그냥 진짜. 마지막으로.
와, 여기 집도 있어요, 집. 허물어가는 집.
자, 저 지금 몇 번 죽었죠, 근데, 능님?
한 9번?
9번? <laughs> 한 10번 죽었네요. 그럼 10번 채울까요?
<laughs>
여기 버섯, 우와! 누가 버섯집!
버섯, 아.
요정 사는 데다. 우와! 진짜 요정 살아. 들어갔어, 방금.
요정! 미안하다.
<laughs> 미안하다. 미안하다. 여기 공룡뼈 있어요? 여기 뭔 집이야? 마녀의 집 같아.
우와.
와, 여기 뭔가 이상한 게 되게 많아요, 여러분들. 진짜 재밌겠는데.
야, 이거 하나하나 총까지 얻으면.
이게 지금 해외에서도 여러분들 진짜 어렵다고 난리난 modpack인데, 진짜 잘 가져온 것 같네. 진짜 어렵네. 진짜 죽음의 마크 인정?
인정.
자, 오케이. 그러면은 좀 더 새로운 한 3번 더 죽어볼게요.
저 지하로 가고 있는데, 지하? 이거 엄청 끝없는 지하인데, 지금.
네. 아, 우리 그럼 동굴도 한번 봐볼까? 동굴을 안 봤네, 우리. 여기, 야, 물속에 미로 있어.
미로?
예. 물속 미로. 와, 뭐야?
오, 저도 미로 발견했어요. 새로운 마녀 상자.
와, 이거 뭐야?
여기 아까 그 지하로 끝없는 지하로 내려왔거든요? 상자 엄청 많아.
와, 이 동굴에서 다이아 캐기 어렵겠는데, 이거 진짜?
인챈트 상자. 인챈트 가죽 바지.
와, 이거 재밌을 것 같아, 이거. <clears throat> 자, 일단 여러분들, 오늘 일단 지금 녹화 시간 30분을 지금 향하고 있거든요. 여기서 일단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해외에서 가장 어렵다고 난리난 죽음의 마크 여러분들 리뷰를 좀 해드렸는데요. 저희가 미션은 못 깼지만 그래도 재미난 많은 장면들 보여드린 것 같아서 좀 그래도 좀 안심이 되네요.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저희는 내일도 신나고 재밌는 영상으로 <laughs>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댓글 여러분들 반응 좋다면은 이거 생존기로 한번 찍어보도록 할게요. 그럼 여러분들 안녕! 램램의 더 많은 영상을 보고 싶으시면 구독하기를 눌러주세요.